붐 붐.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할 수 있다!
붐 붐. 아, 나
무대하자고.
아,
지금부터 B.A.P 스카이다이브 들어오시죠.
아 진짜 힘들다.
아, 너무 더워.
세븐틴 팬 여러분, 저희가 얼마 전에 연말 촬영을 하나 했는데 제가 승관이를 선물로 만들어 드렸어요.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승관을 만들었다고?
승관이 선물로 만들었어요. 승관이가 선물 상자에서 꼭 나올 거예요. 제가 추천했어.
오, 웃었네요. 오늘 좀 웃었네요.
감기가 걸렸나?
제가 진짜 무대하고 나면 죽을 것 같아요.
오늘 진짜 열심히 했어요.
아, 어, 열창인데요.
오, 아, 멋있다.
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어저께 저희가 브이앱에서 먹방을 해서
먹방을 했죠.
아, 어제요?
현재 씨가 라면을 네 개를 드셨죠.
그래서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습니다. 아직 소화가 덜 돼서.
<laughs>
진짜 잘 먹어.
아침에 세 명 다 얼굴이 완전 부어가지고.
힘들어.
한번 날라는
그러면 그러면
실수하신 모르겠어요.
빠르게 달리는 거예요? 어, 리듬이 지배하는구만.
뭐야? 뭐 하는지 나도 잘 모르겠어요.
때려달라고.
이런 거 해주세요.
어, 이제 카메라도 그냥.
아, 딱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. 딱, 딱.
오늘 근데 좀 유난히 화장이 진한 것 같아요.
어?
어, 뭐야, 마지막 립싱크 하는 거야?
뭐야?
아니, 종호 씨랑 어차피 같이 부르니까 립싱크라뇨.
어? 립싱크 하는 거야?
저는 절대 립싱크하지 않습니다.
립싱크 하는 거야? 엄청 힘든 것 같은데요, 형?
이거 감기 기운이 있나 봐요.
어, 방금 엄청난 울림이.
저거 좀 화난 것 같은데?
아! 아!
시끄러워요.
<laughs> 아, 난 저런 거 싫어.
어, 깜짝 놀랐다.
그 소가 혀를 낼름거리듯이.
소라니. 사람을 서 이러게.
생각보다 연재 혀해봐. 되게 깨끗하다 혀가.
뭐야? 크리스마스 나무 트리 움직이는 것 같아 지금.
아,
제가 그 기사를 봤는데 임건모 선배님이 그 예능 프로그램에서 소주로 트리를 만드셨대요.
오. 네. 음. 뭐 한다고요?
소주로 트리를 만드셨대요.
봤어요.
크리스마스 트리를.
어떡해요?
그러니까 소주병으로 이렇게 하셔가지고.
아, 병으로.
어, 뭐야.
아, 재호 씨 오늘 되게 대충 하시네요.
저요?
스케이트 타는 것 같은데?
진짜 열심히 했어요, 형.
선생님 오늘 리듬을 지배하는 사람이에요. 저희가 리듬을.
네, 여러분 지금까지 비에이피였습니다.
안녕.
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
메리 크리스마스.
아!
들어가 들어가.